네, 70페이지 펴겠습니다. 앞부분 줄거리 읽어드릴게요. 유리떼가 자주 터미난다는 마을이 있다. 그 마을에 유리떼를 몇 위해서 도망치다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는. 이제 본문 갈게요. 이 사람이 지금 보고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요. 뭘 먹어야 기운이 나는 거란다. 얘 나무 뚝배기 너무 먹으렴. 이 부분이 지금 나가 바로 걱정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카즈코님, 유리는 그냥 있는 거죠? 지금 나의 하는 바로 소개를 하는 거고, 밤에 유리가 있잖아요.
5시 55분.
나가
아직 많이 남았네.
부분입니다. 카즈코님, 유리는
뭐야?
그럴 일 없어. 넌 아까부터 제정신이 아니더라. 너처럼 어찌 구름을 잡겠느냐.
방금 무슨 소리지? 5분밖에 안 잤다고?
아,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저
뭐 하는 거지?
유리떼다, 유리떼가 몰려온다. 나도 사람
움직임이 멈췄어. 왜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중요합니다.
정말 아무도 몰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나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침착하게 일어난다.
백홍은?
다시 앞 페이지로 넘어올게요. 지금 현재 어떠한 상황인지 요약해서 정리를 합니다.
쟤도 한유진을 알아본 건가?
시험 문제에 표시할 거예요. 방금 말한 내용들 여기서 확인하는 중요하고요. 꼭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너 말고 다 죽었어. 뭐야? 누구야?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또 저 자세야. 선생님이 뒤를 돌아보면 이상 행동을 멈추는 거야. 저렇게 많은 피가 흐른다고? 저건 단순한 코피가 아니야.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야? 아까부터 아무도 이 상황에 눈치채지 못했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든 이 상황을 괜찮아진 건가? 웃었어. 박가은, 설마? 침착해.
진정해. 이상 행동을 하는 그 누구하고도 눈을 마주치면 안 돼. 그 순간 나도 어떻게 될지 몰라. 정신 바짝 차려야 돼.
필기가 좀 많죠? 그래도 써놓으라는 데 이유가 있는 거니까 귀찮아도 다 쓰세요.
6시? 지금이 6시라고? 분명 잠에서 깨어난 후에 봤을 때 6시였는데 시간이 아예 안 지났어. 어떡하지? 순식간에 변했어. 이 교실을 빠져나가야 해. 교실이 조용해졌어. 선생님이?
지금 적은 거 중에 이해 안 되는 거 없지?
선생님도 눈치챈 거야. 반 아이들이 이상하다는 걸. 지금 마주쳐야 해. 나는 아직 정상이라고. 어. 됐어.
너 아직 정상이지? 절대 그들과 눈을 마주치지 마. 내가 뒤돌면 얌전해진다는 걸 알아. 하지만 지금 내 몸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내 손뿐이야.
무슨 일이야. 근데 이젠 일어나기까지도 해? 가까워지고 있어. 하지연? 한유진, 너가 원인이지.
우리 밖으로 나가자. 이 방 밖으로 나갈 방법을 알아. 너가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내가 칠판에 너의 이름을 쓰면 넌 너가 갖고 있는 종이에 나의 이름을 써. 그럼 넌 움직일 수 있을 거야. 그때 밖으로 나가 도움을 요청해. 그리고 반드시 아무하고도 눈을 마주치지 마. 마음으로 2초를 세.
1, 2, 3, 4, 5. 설마 아는 건가? 그래서 방해를 하는 거야. 쓸 수 있는 건 저 연필 하나밖에 없어.
실패했어? 다시 해보자. 이제 내 손도 제대로 안 움직여. 글자가 지워지는 속도도 빨라지고 있어. 이번엔 성공해야 돼.
어떡하지? 이젠 기회가 없어. 어쩌면 이걸로.
거짓말이야.
104 take 1.
액션. 아, 잠깐.
야, 잠깐만, 잠깐만, 아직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액션.
컷 168 take 2.
아, 액션 안 했다고 미친. 알겠어. 할게. Ready. 액션.
아, 왜 치는 거야?
말.
말 아무 말도 안 하고 치는 거야?
내가 말할게, 내가 말할게. 죄송. 아니 지금 그리고 내가 take 1 하면 쳐줘.
배우만 해본 느낌.
아 그렇구나. 까먹었어.
카메라 roll.
컷 221 take 1.
Ready. Action.
거짓말이야.